들기름 막국수 어디까지 먹어봤을까? 이것보다 더 건강한 들기름 막국수 있으면 알려주세요. 제주 인삼 들기름 막국수. 제주 인삼을 보신 적 있나요? 제주 새싹 인삼을 용천삼이라 부릅니다. 용이 하늘로 올라가는 기운이 있는 인삼이라는 뜻입니다. 용천삼이 남자에게 참 좋은데 말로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인삼을 드시면 바로 느끼십니다. 오 년근 인삼뿌리와 비교하여 사포닌은 최대 십 배, 몸에 좋은 미네랄은 이 배, 당뇨에 좋은 바나듐은 무려 육십오 배, 항암, 당뇨, 고혈압, 성인병에 인삼보다 좋은 효능이 많습니다. 왜 이렇게 좋을까요? 제주 새싹 인삼은 절대로 농약과 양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사십만 년 전 화산 폭발로 용암이 가둔 제주의 바닷물인 제주 용암해수를 채취하여 재배합니다. 사십만 년 동안 갇혀있은 물에 얼마나 많은 영양분이 있는지 짐작이 가시죠? 인삼이 먹는 물인 용암해수가 너무 좋아서 건강에 좋습니다. 제주에서 사 년간의 연구 끝에 제주 용암해수로 인삼 재배에 성공을 하였습니다. 제주 새싹 인삼은 그냥 드시는 것이 가장 몸에 좋습니다. 인삼의 향과 건강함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너무나 몸에 좋기에 들기름 막국수에 인삼을 올려서 가장 건강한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었습니다. 제주 인삼 들기름 막국수는 건강한 인삼맛과 인삼향, 들기름의 고소함과 감귤의 상큼함, 맛간장의 단짠맛과 제주에서 신봤다. 남자에게 좋은데.